토깽이네 단단놀이터.
지금 나린이 다린이가 <laughs> 이틀째 집에 안 들어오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실 거죠? 앙!
안녕하세요, 토린 여러분, 토깽입니다. 즐거운 주말인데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집안에 아무 인기척도 나지를 않습니다. 나린이도 없고 다린이도 없는데요. 지금 나린이 다린이가 <laughs> 이틀째 집에 안 들어오고 있어요. 어딜 간 걸까요? 지금 제가 나린이 다린이를 데리러 갈 건데요. 첫 번째, 놀이터에 있다. 두 번째, 할머니 집에 있다. 세 번째, 방학이라 놀러 갔다. 어딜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저랑 같이 가보시죠. 고고! 자, 여러분, 지금 나린이 다린이를 데리러 왔는데요. <laughs> 어딘지 아시겠죠, 여러분? <laughs> 바로 할머니 집입니다. 정답 맞추신 분, 와, 잘했어요. <laughs> 나다린, 빨리 안 뛰어나와. 엄마 왔는데. <laughs> 뭐야, 오자마자 왜 내 매달려, 왜? 나린이 다린이가 할머니 집에 있는 걸 좋아해서 어머나! <laughs> 이틀 동안 여기 와 있었어요.
엄마 이것 봐봐. 엄마 이것 봐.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누구한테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엄마한테.
어?
왜 누나만 안아줘?
<laughs> 이리 오세요.
응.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밥 먹고 집에 가자. 어, 알았어요.
밥 먹고 있다고 갈.
와, 김밥이다. 잘 먹겠습니다. 다리 한 개 먹을래? 아, 저요. 저도. 음, 음. 자, 이제 저희는 할머니 집에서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우리 나린이 다린이 저기서 또 <laughs> 뭘 하고 있어요. 자, 뒷모습 보이시나요? 다리는 <laughs> 똑같이 까딱까딱 까딱까딱. 웬일이야, 너네 왜 책을 봐?
이거 하자.
갑자기 뭔데 이거? 우리 엉뚱실험실 하려고 산 건데?
하자.
<laughs> 진짜. 티비에서도 보셨을 거예요. 코끼리 치약이라고 이게 이렇게 되는 건데, 아무튼 재료가 있나 집에 근데? 자, 과산화수소 다 있는 거다.
어.
그래, 심심한데 한번 해보자 이거. 자, 먼저 여기 약, 약통 넣어놓는데 과산화수소 되게 많... 어, 많다 많다 많다. 아, 내 팔! <laughs> 그리고 냉장고에 보, 보면 드라이 이스트 만들고 남은 게 어! 찾았습니다. 그리고 기다란 페트병, 우리 페트병 없으니까 기다란 병 알지? 우리 집에 있지? 주방세제랑 세경식도 있어야 된다. 세경식소? 식용색소. <laughs> 갖고 올래?
아니.
하나씩. 둘이 둘 다 원하는 색깔 하나씩 갖고 오면 되겠다.
아, 색소.
어, 색소 한 개씩 다 원하는 색깔로 갖고 와. 자, 저는 그 사이 아, 저 기다란 병이 여기 있었는데, 어, 이거, 이걸로 될까? 이거 너무 좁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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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트병 같은.
이거 안 되는데? 어, 이게 입구가 좀 좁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얘도 한번 해보고 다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엉뚱 실험실에서 하려고 책을 샀는데 <laughs> 엉뚱하게 일상에서 지금 하게 됐네요. 네. 자, 나린이 다린이 지금 구경하려고 앉아있고요. 여러분, 이거 책을 보니까 어른이랑 꼭 함께 하라고 써있어요. 얘네들이 뭐 그렇게 위험한 물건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실험을 하면서 화학작용이 일어나서 혹시 안...
화학작용이 뭐야?
어? <laughs> 네, 안 좋은 성분이 막 이렇게 막 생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혼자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꼭 부모님이랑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리 다리도 지금 가까이 오지 말라 그랬어요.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구경만 합니다.
그럼 만지면 안 돼?
이따가 처음에 이거 붓는 것만 도와주세요. 그러면. 자, 처음에 과산화수소를 여기다가 일단 해볼게요. 하나는 나린이 거, 하나는 다린이 건데 과산화수소 먼저 붓겠습니다.
아, 누나 먼저.
그래, 반만 부어주세요. 네.
그럼 이건 다 부어.
그냥 부어봐요. 일단 양을 맞춰야 돼요. 오, 다린이께 좀 너무 많은 것 같죠? 이 정도 하겠습니다. 세 번째, 병에다가 식용색소. 다린이 파란색, 나린이 보라색을 여기다 떨어뜨려 주세요.
한 방울?
네, 여기까지만 도와주고 나머지는 이제 엄마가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한 방울이 이렇게 많아.
됐어, 됐어. 어, 그만, 그만. 더 해도 돼, 나린이. 색깔 보이게요. 그리고 여기에 주방세제를 한 숟가락 넣으라고
풀 같다. 한번 나 이거 넣어볼래.
아니요, 이거 여기부터 이제 엄마가 할게요.
풀 같은데?
숟가락이 작아서 조금 넘치게 넣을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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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섞어주고 있어요. 자, 근데 아직까지는 별 반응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까지는요. 아, 컵에 따뜻한 물을 조금 받아주라고 합니다. 자, 따뜻한 물 다 됐고요. 드라이기스를 얼마나 넣으라는 거지? 이거 안 나왔네.
엄마 감으로.
두 명 거 할 거니까 두 스푼 넣을게요.
엄마 근데 왜 달라붙어?
물 있어서. 자, 여러분 이제 이거를 붓기만 하면 불어오른다고 합니다. 성공을 기원해주세요, 나린다린이.
엄마.
화이팅!
네.
부어볼게요, 여러분.
과연 될까 안 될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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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지금 물러서 물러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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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
어두워.
와! 아,
팍 부어보세요 한번 팍.
바보.
팍이 아니고요. 이게 목이 좁아야지 이렇게 팍 올라오는 것 같아요. 다린이 거는 여기다 옮겨서 한번 해볼까요? 제가 생각했던 게 맞나 봐요. 이게 입구가 좁아야 되는 거였어요. 자, 자!
하나, 하나, 어, 하나, 둘, 셋.
갑니다! 되겠지 이번엔?
와! 와!
아닌데?
저 뭐 잘못했나요?
아니요, 이 정도면 좋은데요?
아니에요. 이게 치약처럼 막 이렇게 솟아야, 그지?
이렇게!
이렇게 솟아야 되는데.
아, 로켓처럼.
이게 다른 데 보니까 요오드와 칼륨을 넣으라 그랬는데 여기 책엔 없거든요. 그거 안 넣어서 그런가?
비율 잘못 맞췄나봐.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어.
자, 여러분, 아까 <laughs> 실패한 것 같아서 지금 다시 제조를 했거든요. 약간 농도를 더 진하게 했고, 지금 보시면 이스트도 책에 나온 레시피 그대로 했더니 이렇게 약간 덩어리진 느낌이거든요. 이걸로 나린이 거에 넣어서 한번 해보고, 만약에 또 안 되면 이스트를 정말 가루채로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넣겠습니다.
과연 될까? 안 될까?
모르겠어요, 지금.
안 되면 어떡해? 뭐지?
어?
어? 어?
어? 올라옵니다, 여러분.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다.
올라오긴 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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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여러분, 기둥, 기둥, 기둥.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가루채로 아무래도 해봐.
가르치도 안 되면 가, 과일.
안 되면 실패! 자, 가루 넣겠습니다. 얼마큼 넣어야 되지?
그냥. 어, 됐어. 너무, 어?
너무 많이 넣었나? 너무 많이 넣었나?
에이! 어?
어?
아무 이상도 없는데? 아, 엄마, 엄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올라와야지. 올라오다 말고 너무 안 되지. 오! 오!
아니야, 저거 쓰러져.
어? 쓰러져요?
쓰러져.
제 생각에는요, 음. 요오드와 칼륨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책이 초등학생을 위한 실험책이다 보니까 화학 성분을 빼서 실험을 하려다 보니 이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마지막 시도입니다. 이번에 안 되면 어쩔 수 없어요, 나다린. 자, 페트병으로 준비를 했고요. 네, 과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부어 볼게요.
어? 뭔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우와!
어, 똑같은데요? 빨리 확 올라온 거 말고는
다른 게 없어.
똑같은데요. 자, 여러분, 나다리는 냉정하게 떠나고요. 저만 혼자 이렇게 뒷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토린 여러분, 실패한 원인을 혹시 알고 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다음에 어, 나린이 다린이한테 꼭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그리고 토린 여러분들께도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이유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실험을 모두 마쳤는데요. 얘네들은 지치지도 않나 봐요. 아직까지 놀고 있어. 배고파 죽겠는데. 나다린 일로 와봐. 짜장면 먹을래?
응.
애교해봐, 애교.
에?
애교해봐. 다린이가 애교할래?
응.
안 해? 그럼 다린이 짜장면 안 먹어?
누나 했어?
어, 했어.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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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잉.
<laughs> 사실은 안 했는데, 그치?
했어, 누나.
네, 저는 짜장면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드디어 짜장면이 도착을 했습니다. 와!
와!
진짜 맛있겠다. 자, 먹읍시다. 오, 오, 잘 먹는다. 음, 젓가락도 먹는 거야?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오, 다음에 또 다른 실험도 해볼까?
응.
재밌는 거 진짜 많은 것 같아. 아, 배고팠어? 자, 여러분 짜장면 먹고 우리 나린이 다린이 또 이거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요즘에 아주 이거 재미 붙였어요. 세뱃돈 주고 사서. 뭐야, 이렇게 가득했어? 봐봐, 하나만 꺼내서 보여줄 수 있어? 이렇게 굳어요, 여러분. 와, 되게 통통해졌는데? 자, 토린이 여러분, 오늘도 우리 나린이 다린이는 지치지 않고 끝까지 놀고 있습니다. 우리 토린이 여러분들도요, 지치지 않는 힘, 열정으로 모든 걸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사랑해요. 안녕. 안녕. 구독해주세요.